내가 잡았는데? 바보야, 네가 잡아놓고. 이야, 이게 맞아, 맵이? 야, 맵이. 야, 그걸 못 가냐! <laughs> 그걸 왜 못 가, 그걸! <laughs> 하하! 열쇠! 이걸 어디서 찾냐, 이걸? 어디서 찾냐? 어디서 찾고, 이거 어떻게 들어갈 거야? 얘들아, 이거 어떻게 들어가? 어떻게 들어가, 이거? 투불이 없냐? 이걸 어떻게 들어가? 아, 이거 피문 왜 있어? <laughs> 네, 피문 가거나 열쇠문 가면 끝인데 열쇠가 어디 있어? 이런 거는 그냥 점수 선방만 해도 되거든요? 사실? 바보들이냐? 멍청이들이냐? 왜 내 앞에서 다 죽어줘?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했다! 아무것도 안 했다? 근데 왠지 그럴 것 같더라고. 얘 엉찍 잘못해가지고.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다? 아, 짧다! 어, 동굴 고마워! 야, 이씨, 근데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? 타이밍?
아, 똑똑했다. <laughs> 똑똑했다, 방금. 와! <laughs> 와! 아니, 중간에 누가 스위치를 치더라고. 그 소리 들었어요. 망치겠죠, 이거? 아! <laughs> 야! 아니, 저거 쟤 넘어갈 때 해준다고? 저거를 쟤 넘어갈 때 열어준다고, 그걸? 그건 아니지 않아? 마리오 왜 죽었냐, 근데? <laughs> 잘 간다! 간다, 간다, 간다! 아, 나는 여기에서 탈출해야겠다, 먼저. 저거밖에 방법이 없었어. 임파서블. 아, 똥맵이다. 아, 똥맵이다. 기왕 똥맵이니까. <coughs> 똥맵이니까. 야, 우리 난민 됐다. 우리 망했다. <laughs> 야! 아, 다행이다. 아, 이런 거는 진짜 파이프 들었으면 기대도 못 찾았잖아. 자, 이번에 또 어떤 애가 못 들어오나 볼까요? 어떤 애가 못 들어오나 볼까요? 지난번에 여기 골대가 열렸는데도 못 들어온 애들이 있더라고. 자, 어떤 애가 못 들어오나 보자! 어떤 애가 못 들어오나 보자, 이번에! <laughs> 아니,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된다고. 이거 못 들어와. 그냥 올라가면. 아, 저거 마지막에 너무 재밌어가지고 좋아해봤거든. 저거 못 들어와요. 저거 그냥 가면. 기본의 변형이야 임마. 기본의 변형이라고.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 점프를 뛰면은 아하! 그렇지. 저기서 점프를 뛰면은 문 뭐야? 보스가 있다. 네, 이럴 줄 알았다. 저거 뛰어졌냐? 세월간이구만. 아, 저거 뛰어졌냐? 저거 좀 멀어 보였는데 뛰어졌네? 아, <laughs> 별 어디 있어? 별 줘. 별 줘. 별 줘. 이걸 별 없이 간다고? 야, 이걸 별 없이 하라고? 말이 되냐? 야, 어그로 나한테 끌렸냐, 이거? 뒤에 횡한 거 같은데? 아, 뒤에 횡한 거 같은데, 지금? 아, 뒤에 횡하네. 열쇠? 뭐야? 열쇠까지 먹었지 않아? 아, 세상에. 세상에. 야, 이거 혹시 헬기 있는 거 아니냐? 중간에? 중간에 헬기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 이런 거? 이런 거. 난 이거 먹고 간다. 분명히 위에서도 부조리 당할 거야. 아, 헬기! 야, 헬기 저기 있었어! <laughs> 아씨! 아니, 헬기가 있거든. 이거 제가 헬기 먹어서 이긴 적이 있어요, 한번. 그래가지고 기억을 해요. 뭐야, 어디가? 어디가! 바보야! 어디가! <laughs> 그 헬기 먹고! 왜 안 들어와? 그 헬기 먹고 저기를 날아갔구나. 와, 그 좋은 걸 들고. 저 오른쪽에는 미를 되게 자주 바꾸네요. 게임이 안 되나? 운명인가? 얘도 안 해. 아, 씨, 얘도 안 해. 아, 아, 얘도 안 해. 아. 씨. 아, 제발요. 아. <laughs> 야, 이러다가 우리 다 같이 못 들어가. 아니, 선수끼리 왜 그래요? 선수끼리 왜 그래요? 선수끼리. 근데 망했어. 너무 늦게 들어왔어. 싸우다가, 우리들이 싸우다가 너무 늦게 들어왔어. 싸우다가 너무 늦게 들어왔어. 우리들이 개 싸웠잖아. 우리들이 개 싸웠잖아요. 그냥 들어가냐? 이걸 그냥 들어가, 이걸?